어, 안녕하세요, 묘리입니다. 자, 이번에는 또 삼월 팔일인데 이번에 성전이 팔일날 업데이트가 됐어요. 그래서 이번에 나온 성전 스킨 같은 경우에는 물고기자리 세피라랑 레게펀치 라즈, 그리고 광선톱 학살자 케피니라고 합니다. 이십 단계 세피라, 그리고 사십 레벨의 라즈. 라즈 별로 기대 안 되죠? 요것 때문에 많이 좀 요번에 구매하시는 것 같아요. 아까도 저도 몇 판 해보면서 봤는데 케피니 때문에 바로 성전 지르는 분을 우연히 또 봤어요. 이번 뭐 마지막 룰렛 보상은 딱히 뭐, 어, 욕심 나는 게 별로 없어 보이고요. 그러면 스킨 일단 순서대로 보여드릴게요. 자, 세피라.
제 능력은 평범한 사람을 도와주기 위해 존재해요.
어, 이거는, 어, 스킬을 따로 보여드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쵸? 스킬 변경된다는 내용이 안 써있기 때문에 그냥 빠르게 잠깐만 이렇게 뭐 일러스트랑 뭐 인게임 내에서의 모습 그런 것만 확인하고, 음, 변한 게 없죠, 스킬 이펙트가.
바다의 포효를 들어라.
예, 이것도 뭐 딱히 뭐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레게펀치 라즈 암살자의
언제든 싸워주마.
음, 자, 일러스트. 무에타이 아니면 메탈 진화가 전 더 나은 것 같아요. 일단 스킬 한번 확인하고, 네, 뭐 버프를 하나 잘못 눌렀는데 어, 어, 없앨 수 없나? 아, 못 없애네. 이것 때문에 좀 보기가, 그쵸? 스킬 이펙트 봐야 되는데. 아이, 자, 평타 일 스킬,
감히 내 앞을 가로막는 자 모두 조각내주마.
이 스킬, 궁극기, 궁극기.
깨주마.
어, 궁극기 괜찮죠? 그래도 이 정도면? 예, 스킨 따로 없는 분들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귀환 이펙트는 변한 거 없고요. 이제 광선톱 학살자, 요 친구가 이제 많이 기대들을 하시는 것 같은데, 어, 일단 외형이 일단 벌써 괜찮죠. 예.
제가 만든 거예요.
요거 앞에
나쁘지 않죠?
음, 케피니 요즘 스킨들이 참 많이 나오고 있죠. 음. 일러스트도 깔끔하고 레벨업 해주고, 아, 아 이걸 또 눌렀네. <laughs> 어, 손이 좀 두꺼워졌나? 자, 평타 일 스킬.
무기 충전 완료!
와, 일 스킬 범위 괜찮죠? 이거 범위 보여주는 거에, 예, 약간 그 해커 느낌.
연사할 때는 재밌긴 하지만 조금 유치하단 말이야.
그 오버워치에 그 뭐, 뭐 있는데 해커, 해킹하는 캐릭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하도 오래돼서. 이 스킬. 오, 밑에 약간 전원 버튼 같은 거, 아, 그런 거 생기고요. 어, 와서 맞아줘야 되는데. 음, 어, 뭐 영어로 뭐라고 뜨는 것 같은데? 때릴 때? 아닌가? 잘못 봤나? 다시 채우고. 어, 이건 나중에 확대해서 보세요. 전 잘 안 보이네요. 예, 궁극기. 궁극기 뭐 생각보다 그렇게 멋있진 않네. 약간 여기 앞부분에 이제 요거 조준판 같이 이렇게 나오는 거? 요, 요게 조금 괜찮네요. 마찬가지로 얘는 귀환 이펙트 없고요. 근데 이제 모습 자체가 좀 캐릭터가 깔끔하게 이쁘게 잘 나와서, 어, 요번 성전은 좀 괜찮은 것 같네요. 그리고 삼월달도 마찬가지로 전설 수정 스킨이 따로 신규가 나온 게 없어서 요번, 요번 달 리뷰는, 어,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성전이 날짜가 다음 사월달에 늦게 나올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사월 십사일이라고 써 있는 거 보니까, 어, 다음 리뷰는 그때쯤에 올리도록 할게요.